무슨 게임일까? 오늘 따끈따끈하게, 아, 안녕하세요. 유하. <laughs> 인사부터. 오늘 할 게임은 오늘 따끈따끈하게 출시한 솔라 리바이벌이라는 판타지 방치형 알피지 게임이에요. 처음 봐봤을 때 그림이 이뻐서 멋있죠? 라투디 너무 이뻐가지고 바로 오케이 했습니다. 일단 그림 합격? 어, 그림 이쁘지 않아요? 어, 저 그리고 이거 접속도 안 했어요. 이거 원래 딱 맨 처음 시작했을 때 뭐가 나오잖아요. 뭐 이렇게 설명이라던가 그런 거 있을까봐 나 접속도 안 했다고. <laughs> 근데 이거 보는데 이거 뭐예요? <laughs> 이거 뭔가 이상해, 광고가. 내가, 내가 봤던 비주얼과 분위기와는 뭔가 달라. <laughs> 과, 광고가 되게 재밌게 했더라고요. 네. 이게 종족인 것 같아요. 얼라, 얼리언스. 이게 약간 인간 그런 느낌 아닐까요? 정의로운 인간 이런 느낌의 캐릭터들? 트라이버스, 수인족 이런 거 수인 같은데요, 그쵸? 어? 아스가르드, 천사! 여, 약간 여, 여자들만 있는 종족 하나 있어야지. 이쁘네. 요게 약간 언니들 많을 것 같은데, 이쁜 언니들. 그다음에 어비스. <laughs> 난 여기 갈래. 상당히 방어력을 높아 보이는 종족인걸. 아, 그리고 세계관 스토리예요. 세 줄 요약 해드릴게요. 어, 어, 약간 딥 다크 판타지 소설 같죠? 혼돈의 카오스가 이제 어둠의 그림자가 라는 <laughs> 내용이 이미지 선죠. 아, 이제 구경 다 했고 게임을 하러 가봅시다. 예쁘다. 이 라투디 너무 자연스럽게 잘 해놨다. 오호! 아, 이뻐 이뻐. 캐릭터이 되게 이뻐.
다른 차원으로 떨어지게.
아니, 더빙 가시라니까? 혹시 이런 십덕 게임은 더빙이 되어 있어야 돼.
나의 용사님.
나의 용사님? 나, 내가 일단 용사님인 거죠. 아, 이게 일본어도 더빙이 되어 있고 한국어로 더빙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 일단 한국어로 한번 진행해 봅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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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나 이쪽 팀 하면 안 돼?
어머, 너무 많아.
헐.
여기
근데 목소리도 좋은데요? 어, 얘, 이 친구 되게 마음에 드는데? 방어력이 한 삼만, 삼만 정도 돼 보이는데?
면
우와. 어, 얘 엄청 센 애인가 봐. 얘는, 어, 나머지 다 죽었어! 세상에! 아니, 아예 시체조차 남지 않았는데?
렌즈의 향력을 피할 수 없어.
개인 운다, 불쌍. <laughs> 이게 개인 운다야.
신탁에서 예언
난가? 나, 내가 선택받은, 보통 이런 거는 선택받은 자 나 아니야? 신의 계시를 받은 자. 용사. 바로 나잖아, 그거. 아, 용사다, 용사. 어떻게 할까요? 오, 여용사, 남용사. <laughs> 여기도 이거 할 수 있네? 어떻게, 뭐, 여자로 해드려요? 닭, 닭, 이에요? 아, 이거 킹마드라고 남용, 남용사 하고 싶은데? 아, 잘생겼네, 남용사도. 알았어, 알았어. 약간 여론이 여용사를 원하고 있으니까. 어이, 아, 모험 시작. 뭐야, 약간 불, 흑막같이 생겼. 뭐야, 이거 흑막 아니야?
라도 왔나? 고요?
네, 책에 예언된 내용대로입니다.
맞아요. 저예요. 그게 바로 It's me.
그렇다면
오, 이뻐. 제가 마족 무리를 상대했다고요? 어, 뭐야. <laughs> 뭐야, 나 기억도 없어? 아, 눈 뜨고 보니까 지금 이 사람의 상태인 건가? 기억을 잃은 상태인가 봐.
정도는
모험. 아, 이제.
당신을 지키겠습니다.
아, 알아서 역시 자동 전투 방치형이라서 자동으로 전투가 되겠죠? 어, 스킬, 스킬, 그래요. 스킬 써야지.
이
이거, 이게 궁극기인가 보구나. 오! 번개 지배자?
마법을 조금 아는 학자의 분을 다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니, 너 흑막같이 생겨가지고 <laughs> 에스알이네요, 에스알. 원거리 딜러 범위 폭발.
마족들 사자입니다.
사자?
자세한 용화정에 있을 거예요.
주점에서 첫 만남을 가지는 거야? 정보 전문가? 아, 뭐야.
영웅이란 변하기 쉽네.
<laughs> 아, 뭐야.
언제나
이, 할 말이란 게 이거였어? 가차를 할 수 있는 거구나, 여기서 이제. 오! 흔들리는데? 영웅들을 여기서 만날 수 있는 건가? 오. 어?
드디어
잠깐! 아, 여기서 이렇게 만나는 거야?
어머, 처음 보는 숙녀에게 그런 말을 하다니.
왜 모르는 척해? 우리 만났잖아. 어, 근데 왜 여용사 얼굴 밝혀?
어머, 곤란하게 할 생각은 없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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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이름으로 불러.
이걸, 야, 이거 님들 혹시 하실 거면은 여용사 선택해야겠네. <laughs> 아니, 컷신이 있네.
꽃이 피었네요.
이거 남, 남용사 선택하는 사람, 이거 컷신 보려면 여용사 해야겠는데? 이거 호감도는 왜 오른 애들만 오르는 거예요?
신세계는 이미 승리로 나와 있습니다.
설마 일반이라서 호감도 안 오르는 거야? <laughs> 취급도 안 해주네. 우리가 만약에 게임 속에 들어가면은 이런 느낌 일어나요? 정말 슬프군요. 아, 이제 십 연차 열리지 않나요? 오, 멋있다. 자, 이제 주성에서 X 주점에서 영웅.
영웅이란
직업마다 한 명의 영웅을 한 명만 고를 수 있다고? 잠깐만. 누가 제일 좋아요? 얘가 메인에 있으니까 얘 아닐까? 관상학적으로. 아, 얘도 좋긴 한데 일 번이 좋아요? 오케이. 오 번? <laughs> 아, 오 번! 아, 서폿은 이 오 번이요? 야, 이씨, 서폿 역캐들 귀여운 거 개 많은데. <laughs> 오케이, 오 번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니즈를 적용해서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엔 어떤 정보든지 다 있어.
영웅님 나와주세요. 어?
제국의 성기사 미스티아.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하나만 나오는 거 아니지?
신에게 맹세하리.
깜짝이야. 어, 빛난다! 어, 뭐지? 나왔나?
해를 쫓 지금 여기로
아, 아까 걔 아니에요? 내가 그거 선택했던 애? 어, 근거리 딜러.
잠시만 당신 옆에서 악한 자들을 쳐.
단일 폭발. 단일들이 좀 센가봐요. 몇 번 더 해봅시다. 자, 다이아를 한번. 충전을 호다닥. 어, 뭐야, 깜짝이야. 아, 여러분. 자, 초특가 한정 패키지 구매 후 즉시 획득? 자, 구매하고 오겠습니다. 자, 나 노란색. 짜잔. 피, 피, 어, 저거 노란색 나왔다. 어, 뭐가 떴을까요?
신에게
와, 떴다, 떴다. 와, 얘 아까 걔잖아.
난 알았습니다.
캉캉 해봐, 캉캉.
에스에스. 어? 얘 이쁜데? 오, 오!
네 피가 다마지.
신화? 와, 개쎄 보여. 픽업이 아닌가 봐, 얘네들은. 뭐, 하긴, 후소성도 있어야죠. <laughs> 얘 서포터.
지금까지 끝없는.
캐릭터 스토리 같은 건가 본데? 문서. 백육십, 백육십삼 사이즈도 나와? 아, 이렇게 호감도가 이제 열릴수록 정보를 알 수 있군. 뭐 일단 뭐 보상만 얻고.
모든 사람이 전쟁
달빛의 밤. 아, 별과 달의 시련. 뭐야, 한정 의상 혜택?
왜 그렇게 놀랐어요?
뭔데 이거? <laughs> 영웅 기록관. 아, 어, 인연 관계도요? 얼라이언스. 인연 해제. 아, 인연을 하면은 이게 그 능력치가 상승하네요. 어, 이렇게. 술친구 뭐냐 이거? <laughs> 아, 이렇게 관계도가 되어 있네. 뭐야 뭐야는 없나요? 둘이 뭐 약간 어? 어, 막, 막 뭐야 뭐야는 없어? 네. 아, 나 얘 겁나 많아. 시, 싫어. 이거 뭐야? <laughs> 정말 싫다. 이야.
운명의 꽃이여.
오, 다행이다. 아이씨, 레벨업하고 와야겠다. 레벨업. 성역의 전투 체스가 개방되었습니다. 보상, 보상 획득. 아, 이거 일 층 이상 클리어하면은 스알 영웅 교환이 된다고 하네요.
쉽게 흔들리지 말고.
이게 업그레이드 안녕.
영원히 기다려.
우와, 완전 많아.
잠깐 만나는 것만으로 만족할게요.
보상을 내가 안 받고 있었구나. 안 받고 있어가지고 지금 이런 거였네. 모래주머니 차고 있었는데요?
난 결.
이거는 이제 피브이피 같네요. 오, 벌써 있네요. 도전해봅시다. 와씨, 레벨 육십일?
전투를 블러드문을 소환한 게
개쎄 보이는데? 나, 나 너무 응애 아니야? 일단 한번 느낌을 볼까? 아니, 너무 세잖아. 육십일 뭐야? 어, 그냥, <laughs> 그게 안 돼. 성전 쟁탈전이나 왕자 쟁탈전. 그래요. 이건 아직 안 열려서 이런 것도 있다고 하네요. 근데 나 나머지 레벨업 다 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좋아요. 마음에 듭니다.
그걸 막는 자는 누구든.
아, 정원 시스템이나 이제 꾸밀 수 있는 컨텐츠도 있다고 하니까 다들 재밌게 한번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매일 꾸준히 단련하면 피곤하시면 좀 쉬시는 게 어떨까요?
야, 보상을 일단 다 받고 가. <laughs> 간절한 기도.